안녕하세요. 오늘 판매 생선 안내입니다. 먼저 자연산 민어예요. 석장뜨기해서 보내드리고 뼈랑 껍질 다 보내드리니까 바로 회는 썰어 드시면 됩니다. 눈볼대 삼십삼 미 오 점 사, 크기 차이 있어요. 오 킬로그램, 삼십육 미 오 킬로그램, 그 다음에 사십일 미 사 점 사, 그 다음에 오십 미에 오 점 이부터 오 점 삼, 오 점 육, 오 점 칠까지 있습니다. 아귀입니다. 일 미 육 점 사, 그 다음에 삼 미 육 점 칠, 팔 점 칠, 구 점 칠, 그 다음에 사 미 육 킬로그램대부터 구 점 이 킬로그램, 칠 점 구 킬로그램고요. 그 다음에 오 미 칠 점 일부터 뭐 육 점 이, 칠 점 팔 킬로그램까지 있습니다. 자랭이 병어입니다. 작은 병어를 자랭이라고 그래요. 크기가 이 정도 되고요. 크기 차이 있어요. 이렇게 오 킬로그램에 칠십칠 마리 왔다 갔다 해요. 비스무리하게 뼈다 썰어 가지고 초무침 같은 거 드셔도 되고, 조림이나 또 말려서 조림해 먹으면 맛있어요. 생선은 말리면 더 맛있으니까. 사 점 칠 킬로그램 크기 차이 있어요. 사 점 사 킬로그램, 사 점 일 킬로그램. 자, 풀치입니다. 두 시에서 두 시 반 왔다 갔다 한다 보시면 되고, 구 킬로그램에 육십삼 마리 왔다 갔다 해요. 안녕하세요. 오늘 생선 판매 안내입니다. 먼저 한 상자 칠십오 미짜리 알배기 참조기예요. 우씨알은 삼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죠. 속씨알 빼볼게요. 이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죠. 보편적으로 이십육 센티미터 이상으로 보시면 됩니다. 삼십 센티미터 넘은 것은 위에 하나, 둘, 셋, 넷, 한 다섯, 여섯 마리밖에 안 돼요. 아, 보내드릴 때 크게 섞어서 보내드려요. 백미 참조기입니다. 우씨알은 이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겠죠. 보편적으로 이십사 센티미터 왔다 갔다 한번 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십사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왔다 갔다 보시면 이렇게. 이건 속씨알입니다. 이십사 센티미터. 무게는 십오 점 팔 킬로그램입니다. 자, 등택어 수 이 미, 야, 미안, 미안. 수 사 미 육 점 일 킬로그램, 암 이 미 사 점 육 킬로그램, 암 이 미 삼 점 팔 킬로그램, 암 사 미, 수 삼 미 오 점 칠 킬로그램입니다. 또 다음으로는 반건조 병어예요. 크기 차이 약간 있고요. 소금간 해서 제가 직접 말렸습니다. 구이도 좋고 또 찜으로 드셔도 괜찮아요. 오미 냉동 먹갈치입니다. 앞전주에 냉동하였어요. 다섯 마리에 삼 점 삼 킬로그램, 그리고 또 이 점 육 킬로그램 겁니다. 지금 보시는 참치는 이월 이십칠일 월요일 날 저희가 판매를 하고 나머지는 손질해 가지고 급속냉동했어요.
이렇게 진공 포장했습니다. 한 마리에 삼십오 킬로그램 정도 되고요. 반 마리에 보시다시피 이게 반 마리 다섯 토막으로 발송돼요. 받으시면 소금을 약하게 타갖고요. 이걸 한 십 분 정도 담가놔요. 바닷물처럼 약하게 소금을 타서, 그래갖고 물기 제거하고 나서 썰어 드시면 돼요. 토막토막. 그리고 뱃살을 먼저 드세요. 뱃살이 제일 맛있습니다. 그리고 참치 냉동고인데 영하 오십오 도 급속 냉동했고요.
다음은 갑오징어입니다. 통으로 삶아갖고 드시고 또 소금물로 먹물 제거하고 나서 말려서 드셔도 돼요. 암꽃게입니다. 작년 십일월 말에 냉동했고요. 어, 크기 차이 좀 있어요. 뭐 지금 이거 보시는 것은 알입니다. 알이 많이 차 있고 적게 차 있고 있어요. 무침이나 게장으로 드십시오. 다음은 바라조기입니다. 냉동 안강망성이 잡은 냉동 바라조기예요. 한 상자에 사백 마리 내라고 보시면 되고요. 큰 씨알로 생각하고 주문하시면 안 됩니다. 작은 씨알이에요. 지금 보시는 병어는 한 상자에 삼십 마리짜리입니다. 무게는 십일 킬로그램에서 십이 킬로그램 왔다 갔다 하고요. 그리고 이것은 한 상자에 사십 마리짜리예요. 무게는 십일 킬로그램에서 십이 킬로그램 왔다 갔다 하고요. 영하 오십오 도 참치 냉동고입니다. 이렇게 삼십미 병어는 세 마리씩 싸서 냉동했어요. 회나 찜이나 탕, 조림, 그리고 말려서 반찬하시면 됩니다. 국내산 병어를 냉동했습니다. 한 상자 사십 마리짜리 큰 씨알이에요. 십사 킬로그램 왔다 갔다 하고 크기 차이 있습니다. 찜, 조림, 반찬으로 드시고 반건조 해갖고 제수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갈치젓갈 쌈장인데 뭐 식사할 때 밥에 얹어서 드시거나 반찬으로 하셔도 되고요. 또 삼겹살 드실 때 고기에다 같이 찍어서 야채 쌈 해서 드셔도 됩니다. 바로 드시는 것도 괜찮지만은 여기다 쪽파 좀 썰어서 드시는 게 더 좋습니다. 고추, 매운 고추 좀 넣고요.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십시오.